요거는 한국식, 요거는 서양식. 요런 느낌이지? <laughs> 안녕하세요, 해먹남자입니다. 오늘 먹을 건 트수의 레시피 2탄 잡채 파스타입니다. 요거는 트수분이 레시피를 남겨주시거나 그건 아니고 한식이랑 파스타를 조합을 한번 한 요리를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다가 몇 개 지금 떠올려 놓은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오늘 첫 스타트를 찍을 잡채 파스타입니다. 약간 잡채는 당면이랑 채소, 버섯, 고기류가 간장 양념이랑 섞이는 아이들을 잡채라고 해요. 요거에서 메인 재료로 뭐 어묵이 들어가면 어묵 잡채가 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 잡채에 들어가는 당면을 파스타 면으로 바꿔가지고 먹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어. 원래 있던 면 요리에 다른 면을 합쳐보는 건 어떨까 라는 가장 원초적인 생각에서 시작이 된 요리였고요. 오늘 재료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 파스타면이 있고 우삼겹 있고요. 요거는 목이버섯입니다. 알죠? 그 잡채도 들어가고 짬뽕에도 들어가고 목이버섯이고, 요거는 느타리버섯, 여기 당근 있고요. 양파도 조금 있고요. 시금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료는 요 정도로 준비를 해줬고요. 양념장은 간장 베이스는 간장 있어야 되고요. 미림, 참기름, 설탕, 다진 마늘입니다. 이렇게 준비하는데 설탕은 물엿으로 대체하셔도 좋아요. 고기를 조금 재워둬야 되니까 양푼에 고기 담고, 자, 일단 우삼겹에 양념을 해줄 건데요. 다진 마늘부터 넣자. 다진 마늘 맨스푼, 간장을 밑간하듯이 할 거라 많이 안 넣을 거예요. 이게 지금 고기가 한 300g 정도 되거든요. 3개, 4개, 4개 넣고, 아니 하나, 맛술 둘, 그리고 설탕 1.5스푼 하고, 얘네들 잠깐 대기. 얘네들 어차피 또 섞어요. 여기에 참기름 살짝. 이거는 고기가 조금 녹아야 되니까 녹으면은 버무릴게요. 양파부터. 양파는 간단하게 그냥 채 썹시다. 상한 거 잘라냈더니 되게 되게 이제 작아졌어. 조금 둔지 오래됐거든요. 최근에 요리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당근은 채 썰어주는 게 이쁘긴 한데 채 썰자. 약간 두껍다 싶은 부분은 어떻게 하냐? 입에 넣으면 돼요. 자, 당근까지 준비 끝났고, 시금치는 끝에만 따서 데쳐줄 거예요. 끝에만 따서 데쳐줄 거고, 목이버섯인데 목이버섯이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그냥 잡채에다 하면은 큼직큼직한 게 좋긴 한데 우린 파스타니까 한 입 크기로 잘라줄게요. 이거 목이 양이 너무 많은데? 요거는 뒀다가 목이도 빼놓고, 남은 게 이제 느타리인데, 느타리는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 느타리도 한 반팩? 이라고 하기엔 너네 들어가자. 느타리는 또 일일이 뜯어야 돼. 또. 되게 번거로워. 이렇게 좀 큰 애는 작은 애랑 바꿔줘. <laughs> 끝에 꼬다리만 떼놓고 조금 바꿔주고, 얘도 한번 볶을 거. 느타리도 준비됐고요. 그러면 오케이, 칼 끝. 이제 시작을 해봅시다. 버섯 이렇게 남으면 라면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 버섯은 뒀다가 라면에다가 넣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요렇게. 솔직히 그냥 이것만 볶아 먹어도 맛있는데. 자, 그리고 그거 아시죠? 녹채류, 녹색 채소류는 데칠 때 소금물로 데쳐야 색깔이 안 변해요. 소금물에 데쳐야 약간 색깔이 좀 더 싱그러워. 여기 식초까지 넣어주면은 더 좋아요. 근데 식초까지 넣기는 귀찮고 그냥 소금물에 살짝만 데치는 정도로. 자, 물이 끓습니다. 여기다가 시금치 있는 거 다 때려 넣고 진짜 살짝만 데치면 돼요. 시금치는. 시금치 오래 데칠 필요 없어. 오케이. 하고 찬물. 이게 살짝만 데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시금치는 하고 나서 물기를 꽉 짜줘야 돼요. 요렇게 풀면 이렇게 풀리거든요. 이렇게 꽉 짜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데치잖아. 그러면 뭉그러져요. 그리고 이제 고기들을 볶아줄 거, 나머지 재료들을 볶아줄 건데 기름 살짝, 재료 다 넣는 거 생각하면 살짝이에요. 오케이, 팬에 열 올라왔어요. 그러면 채소 넣고 버섯도 넣고 볶아. 잘했어. 보시면 애들이 살짝 노르스름해졌거든요. 가장 보기 쉬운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느타리 버섯을 넣잖아. 느타리 버섯이 살짝 노르스름해졌어. 요 정도까지만 볶아주시면 돼요. 살짝 노르스름할 정도로 볶아주고 옮겨. 팬은 그대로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 팬 잠깐 빼놓고 파스타를 삶읍시다. 소금 넣고 면.
면 준비해두고 그 사이에 얘를 간을 하면 되겠죠? 채소를. 간장 한 스푼, 두 스푼, 미림 한 스푼, 다진 마늘 3분의 1 스푼, 참기름 살짝 넣고 무자비하게 섞어줘. 여기에 이제 파스타면을 넣어볼 건데 오늘은 두 개 해야 되니까 조금 넉넉하게. 다 넣어? 아니, 아니야. 돼지 새끼도 아니야. 다 넣어야겠다. 그래, 두 그릇을 만들 건데 2인분은 넣어줘야지 면. 어머나! 실수로 엎어버렸네? 그리고 간을 한번 봅시다. 간장 조금만 더 넣을게요. 간장 한 스푼만 더 넣지. 방금 먹었는데 아무 맛도 안 나더라. 요렇게 섞으면 수분이 조금 있어요. 수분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조금 냅둬서 채소가 다시 수분을 빨아들이게 냅둬. 지금 채수분이 빠지고 뭐 빠지고 해가지고 수분이 조금 생겼는데 요걸 채소가 다시 빨아들이게끔 냅둡니다. 요러면은 간이 조금 더 강해져요. 자, 면 다 삶아졌어. 아직 1000개도 못 채우긴 했는데 한 40대 되면은 10,000개 채우지 않을까? 자, 파스타 면은 면도 살짝 빼놓고, 그리고 이제 고기를 볶자. 여러분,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기대하던 거, 고기 볶는 거. 자, 이제 다들 볼륨 올려. 자, 팬 달궈졌어.
소주를 조금 넣어서 수분을 채워줄게요. 자, 그리고 고기가 한 80% 정도 익었어요, 지금. 그러면 얘네가 끓을 때쯤에 면을 가져와서 충분히 얘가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보글보글 끓고 있죠? 요때 면 넣고 면수도 살짝씩 넣어줄게요. 여기까지는 그냥 불고기 파스타야. 솔직히 여기서 간만 조금 더 세게 하면 불고기 파스타예요, 그냥. 면수 조금씩 더 넣어서 간 배게 할게요. 이러고 면수가 수분이 한 반 정도? 약간 살짝 자글자글 정도까지만 계속 섞어줘요. 그러면 간이 배있어, 면에. 자, 요쯤 됐으면 됐어요. 플레이팅을 합시다. 일단 오늘 플레이팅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일반적인 파스타 방법. 면을 담고 고기를 면 위에다가 살짝씩 올려줘요. 그리고 아까 섞어둔 재료 있죠? 섞어둔 채소를 다시 잘 버무려서 한 스쿱씩 사이드에다가 담아주는 겁니다. 요거 플레이팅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해도 돼요. 이 방법대로만 갈 거면 조금 넓은 거에다가 채소를 밑에다가 싹 깔고 그 위에 면 넓게 싹 깔고 면 올리고 고기를 착 해도 괜찮죠? 그리고 잡채의 하이라이트는 참깨지. 요렇게 하면 1차적으로 기본 플레이팅이 들어간 잡채 파스타. 이게 기본 플레이팅. 그리고 두 번째 플레이팅 할 거 뭐냐면, 잡채는 뭐다? 버무리는 맛이다. 잘 버무려줘요. 참깨까지 넣고. 이게 잡채지. 이게 잡채지.
와, 이게 근데 진짜 잡채 느낌 난다. 이게 진짜 약간 잡채 느낌 나지 않아요? 여기에 마무리로 참깨만 살짝 더 뿌리는 거지. 야, 이게 메인인데? 잡채 파스타? 요거는 한국식, 요거는 서양식. 요런 느낌이지? <laughs> 요런 느낌. 일단 얘 먼저 먹어봅시다. 요거는 탁 치우면 면이 이렇게 싹 나와. 그래서 면을 잘 섞어서 고기랑 면, 파랑 채소랑 싹 해서 면 싹 말아서 마지막에 목이버섯 하나 딱 찍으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야, 그냥 잡채야. 잡채인데 우리가 흔하게 먹는 그 쫄깃쫄깃한 잡채 느낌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워요. 저 잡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은 그냥 잡채야. 맛은 진짜 그냥 잡채인데 식감 자체가 확 달라졌어. 되게 괜찮은데? 요것도 궁금하다. 일단 채소 좀 봐. 와. 이거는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포크 느낌이 아니야. 싹 떠가지고. 그만 먹어. 아, 면이 있는데? 아, 안 돼. 자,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먹었습니다. 예, 내일 새로운 요리와 새로운 레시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